세 마리의 커다란 맹수가 서로 끌어안고 장난치는 모습은 아주 지극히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. 어쩌다 TV에서도 볼 수 있죠. 그러나 조지아 주에 있는 한 동물보호소에서 이런 일이 매일 실제로 일어나고 있답니다. 2001년 노아방주 동물보호소는 여러 달 동안 학대와 방치 상태로 있었던 사자와 또 벵갈 호랑이, 흑곰을 구출했는데요. 그곳의 그 부소장이 이런 말을 했답니다. 우리는 그들을 따로 떼어놓을 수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들이 한 가족으로 왔기 때문에 한 우리에 같이 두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말했대요. 이 세 마리는 전에 함께 학대를 받으면서 서로에게 위안을 얻었던 터라 서로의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지금 평화롭게 같이 잘 지내고 있답니다. 하나가 된다는 것은 아름다운 것이죠. 그러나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언급한 연합은 좀 특이합니다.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답게 살라고 그렇게 격려를 했어요. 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겸손함과 친절함, 또 오래 참음을 키워가면서 함께 연합하면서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. 우리도 이런 태도를 가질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믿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할 수 있게 됩니다. 우리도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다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으로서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또 우리 삶에 매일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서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다른 사람들에게 점점 더 친절하고 오래 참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우리가 서로 다를 때라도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지 보여주십시오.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될 때 계속 함께 연합할 수 있습니다. 아멘.